할렐루야. 어, 삼종지도라는 말을 잘 알고 계십니까? 예, 이 삼종지도라는 말은 얘기에 나오는 말로, 어렸을 때는 누구를 쫓고요?
부모를 쫓고.
어렸을 때는 아버지를 쫓고, 결혼해서는 남편을 쫓고, 그리고 남편이 죽으면 아들을 쫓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뜬금없이 삼종지도를 얘기하냐? 지금 여기를 봐도 이 여자들이 더 많은 세상인데, 그래서 새로 나온 신삼종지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예, 신삼종지도. 어릴 때는 엄마 말씀을 잘 듣고, 결혼해서는 아내 말을 잘 듣고, 차 안에서는 내비 말씀을 잘 들으면 평안하다라는 신삼종지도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네비게이션 목소리가 여자 목소리가 많아서 그런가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요즘 운전하는 사람들에게 필수적인, 어, 기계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차에 내비게이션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혹 차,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를 만났으면 그 차는 분명히 그 주인의 핸드폰에 내비게이션이 있을 겁니다. 이제는 사람에게 일일이 물어보고 내가 어디까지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지도를 꺼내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면 몇 번 국도를 타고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저 목적지만 딱 치면 내비게이션이 알아서 알려줍니다. 그래서인지 산 속에, 산 속에, 깊은 산 속에 있는 식당도 요즘은 사람들이 북적북적 거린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소문만 나면 내비게이션 찍고 어디서든지 달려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아마 소문난 그 산속에 있는 식당들 길이 다 막혀서 사람들이 지금 짜증을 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과 멕시코는 이 국경이 맞닿아 있습니다. 그 캘리포니아 오 번 고속도로를 타고 남쪽으로 쭉 내려가면요, 그 바로 국경을 넘으면 티후아나라는 도시가 나오는데 저희 사촌 형이 거기서 멕시코 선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여러 번 그 형의 선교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미국 내비게이션은 멕시코에 가면 먹통이 됩니다.
국경이 어딘지 모르게 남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미국에서 멕시코로 넘어가는 길은 경찰이 안 잡아요. 국경수비대가 안 잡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아, 내가 국경을 넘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그때가 어떤 때냐면 첫 번째는 미국 전화가 딱 끊겨버립니다. 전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 전화를 가지고 멕시코, 사, 멕시코에 있는 형한테 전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요, 미국까지는 집 근처에 잔디밭이 이렇게 많아요. 잔디밭이 푸르게 있는데 국경을 딱 넘어가면 옛날 우리 칠십 년대 신작로처럼 그냥 그런 황량, 좀 황량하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개도 지나다니고 막 이렇게 그런 도시가 나오면 아, 내가 국경을 넘었구나. 세 번째, 내비게이션에 제가 제 차로 표시된 그 차가 파란 길을 혼자 날아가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아닌데 찻길이 없어져요. 제가 처음 저희 사촌형을 방문했을 때 미국 내비게이션, 처음 얻은 미국 내비게이션을 장착하고 아, 이제 신났습니다. 이제 이 고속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면 형을 만날 수가 있겠구나라고 해서 국경 바로 앞에 있는 코스트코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내비가 딱 멈춰버린 거예요. 눈앞에 코스트코, 코스트코가 있는데 거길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눈앞에 적이 있는데. 그래서 길을 따가 한참 갔다가 돌아왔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내비게이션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아, 저는 내비게이션 안 쓰는데요. 그럼 여러분의 인생길을 비추는 그 내비게이션은 무엇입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국경을 넘어도 꺼지지 않고 어디를 가더라도 확실하게 보여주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여러분 소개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칠십 년, 육십 년, 오십 년 여러분의 개인적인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걸어오셨더라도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내비게이션을 꽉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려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이루는데 백 퍼센트 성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비추는 내비게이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내비게이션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은요, 하늘에 있는 저 우주 밖에 있는 이 인공위성에서 쏘아주는 지피에스 그 송신기 장치를 따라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다라는 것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성의 신호가 끊기면 내비게이션이 먹통이 돼요. 종종 운전을 하다가 보면 내비게이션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피에스를 다시 조정하세요, 이런 안내문이 나오는데요. 참 복잡합니다. 이 내비게이션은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다가도 인공위성의 신호가 끊기면 쓸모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내비게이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딱 끊어버리면 우리가 따라가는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내비게이션도 쓸모가 없는 내비게이션이 되고 맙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에 따라 쓰여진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말씀 중에 오늘 읽은 백오 절부터 백십이 절까지의 말씀은요, 이 히브리어 알파벳 열네 번째에 있는 눈이라는, 눈이라는 그 문자로 시작되는 단어들로 만들어진 시입니다. 그러니까 영어 알파벳에 보면 L, M, N 있잖아요. N. N에 따른 이 알파벳이 오늘 시작하는 눈이라는 그 알파벳입니다. 이 눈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글자가 들어간 단어들을 모아서 만든 백오 절부터 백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사람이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시편 백오 편 말씀, 백오 절 말씀. 칠흑 같은 밤에 작은 불빛이라도 있으면 우리는 그 불빛을 따라 가기 좋습니다. 발 앞에 등을 켜고 어두운 밤길을 지나면 내 발 앞에 지금 웅덩이가 있는지 아니면 그 길이 편편한 길인지 볼 수 있어서 안전하고 안심이 됩니다. 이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주의 말씀이 내 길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얘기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주의 말씀이 길이 아니고 주의 말씀은 길을 걸어가는데 밝히 보여주는 도구고, 이 걸어가는 내 발 등을 비춰주는 역할을 주의 말씀이 하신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억지로 끌어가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넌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지 않으면 큰일 나 라고 우리를 협박하거나 우리를 겁주시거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은 내가 지금 현재 어디에 서 있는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얘기는 내가 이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을 읽으면 내가 지금 하나님 뜻 안에 서 있구나, 아니 하나님 뜻 밖에 서 있구나, 내가 선한 길로 가고 있구나, 내가 악한 길에 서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역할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을 켜고 목적지를 향해 갈 때 경로에 따라서 강변북로로 갈지 아니면 올림픽대로를 탈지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면 우리가 어떻게 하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선택해가지고 그 경로를 따라갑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가 가는 길을 비춰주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말씀이 비추시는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결단해야 할 몫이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백십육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위기에 처한 다니엘의 세 친구를 기억하십니까? 이 사람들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을 알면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세우신 신상에 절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풀무불에서 건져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내가 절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혹 우리가 풀무불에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비춘 그 길에 서 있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지도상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 쭉 가면 일주일이면 도착하는 짧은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사십 년을 광야에서 뱅뱅뱅뱅 돌면서 애굽의 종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군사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변화되는 훈련의 과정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비추어 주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다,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비게이션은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따라가야 할 내비게이션입니다. 처음에 또 사촌형 얘기를 했으니까 또 말씀드릴게요. 주로 사촌형 선교센터를 가려면 그 위에서 국도를 타고 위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가는데요. 한 번은 부모님들이 미국에 방문하신 적이 있어서 부모님들을 모시고 배를 타고 엔사나라는 도시를 갔습니다. 거기는 티후아나보다 남쪽 두 시간 정도 있는 그런 도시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갔다면 이번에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차를 빌려서 부모님을 뒤에 태워 모시고 이제 올라갑니다. 이번에 되게 자신 있었어요. 왜냐하면 멕시코 지도가 장착된 내비게이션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내비게이션만 타, 보고 따라가면 분명히 형의 선교센터로 갈 수 있어요. 주소를 찍었습니다. 목적지를 찍으니까 딱 나와요. 시간과 경로가. 아, 너무 자신 있게 걱정 마시라고 부모님을 안심시키고 운전을 합니다. 한참을 올라가다가 이 갈라지는 길이 나왔는데요. 이쪽 오른쪽 길은 분명히 포장도 잘 되고 운전하기도 편하고 넓은 길이 있는데 이 내비게이션이 왼쪽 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왼쪽 길은 어떤 길이냐면 포장도 안 되고 그냥 울퉁불퉁하고 그냥 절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멕시코 길은 잘 모르거든요. 위에서 내려오는 길만 아닌데 밑에서 올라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내비기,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갑니다. 내비게이션을 따라 가야 돼요. 근데 그 길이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 같은 심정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길이 너무 안 좋아요. 울퉁불퉁해요. 더구나 뒤에 계신 부모님이 울퉁불퉁 할 때마다 야, 이 길이 맞아? 길 잘못 온 거 아니야? 야, 저기 있는 저 사람한테 물어봐. 멕시코 사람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야, 전화 좀 해봐. 이러고 삼십 분을 가는데, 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는 모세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모세가 저 구름 기둥을 따라갑시다 하고 얘기하는데, 아, 모세, 저게 맞아요? 저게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맞아요? 아, 우리 고기 먹고 싶은데 하면서 불평을 쏟아놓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그래서 모세의 심정이 떠올렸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국경을 넘어가면 미국 전화가 안 된다. 전화해보라는 거예요. 부모님은 계속 아버지 전화가 안 돼요. 전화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럼 내려서 저 사람한테 물어봐. 그 사람은 멕시코 사람인데 제가 아는 멕시코 말로는 아, Hola, qué pasó 이거밖에 모릅니다. 뭐냐면 안녕, 잘 지냈어? 이거예요. 근데 그 사람한테 어, 우리 형이 여기 선교사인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려줄래? 이런 말을 제가 멕시코 말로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눈앞에 오르막길이, 경사가 한 사십 도 되는 오르막길 비포장도로 길이 나왔습니다. 이 차가 렌트한 차가 멕시코에서 렌트한 차니까 힘이 없어요. 우리 여섯 식구 탔습니다. 차가 올라가다 한번 축 뒤로 미끄러져요. 어, 머리가 쭈뼛쭈뼛 섭니다. 또 한번 시도했는데 착착 흔들려요. 마침 또 위에서 내려오는 차가 있어서 비켜주다가. 여러분, 입에서 내비게이션보다 주여, 주여, 주님, 주님 이 말이 더, 더 많이 나와요. 내비게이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역시 고난에는 하나님을 부르는 게 가장 좋은 해결 방법입니다.
아멘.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길로 가다 보니까 너무 힘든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빛, 말씀이 비추는 그 길이 늘 평탄하고 즐겁고 행복한 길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신다고 해서 그 길이 편안하고 안락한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길은요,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로 가라. 그것은 생명이 있는 길이다. 험한 길로 가라. 그것은 기쁨이 있는 길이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백칠 절 말씀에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합니다. 백구 절에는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백십 절에는요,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습니다. 그럼 이 사람의 삶의 상황이 지금 좋습니까? 나쁩니까? 위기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위에 제가 서 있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그냥 어려움이 아닙니다. 생명의 위기 속에서도 주의 법, 주의 말씀을 지키며 따라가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비치는 그 길 위에 서 있겠습니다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그 태산 속에 빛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길을 비치고 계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겠다는 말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실 것이다. 이것은 내 인생에 사망의 길도 있고 음침한 골짜기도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는 믿음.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아직도 선교센터 가는 길 위에 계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미끄러지는 언덕을 따라 내비게이션을 따라 타고 올라갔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이런 심령을 가지고 엑셀을 밟고 드디어 그 언덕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넘어서자마자 보이는 게 선교센터 뒤쪽에 있는 학교. 할렐루야! 이 내비게이션이 빠른 길을 알려주려고 넓고 편안한 길로 쭉 돌아가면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길을 안 알려주고 힘들고 울퉁불퉁하고 언덕길로 올라가야 되는 그 길을 알려줬던 겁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에 도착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다시 간다면 저는 절대 그 길로 가지 않을 겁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길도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그 길 위에 서도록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주의 증거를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기억들이 많이 있으시죠? 내 위기 속에, 우리의 가정의 위기 속에, 자녀가 어려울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항상 함께 계셨습니다. 주의 발이 내 발의 등이라고 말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빛을 항상 보여주고 비춰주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비게이션 종류가 너무 많아서 개인의 취향에 따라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틀릴 겁니다. 예전에 김기사라는 이 내비게이션이 있었는데 이거는 우리 어머니들이 많이 쓰시는 내비게이션이었어요. 김기사. 또 그 개그 프로그램, 개그 프로그램 중에서도 김기사, 김기사 달려 이런 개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또 통신사마다, 핸드폰 통신사마다 뭐 내비를 제공해 줘가지고 어느 걸 선택할지는 개인의 성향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내비게이션 사용하세요? 뭐 티맵 이런 거 사용하십니까? 티맵? 아니면 카카오 내비? 근데 명절이 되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내비게이션 앱을 쓰신다면 절대 그거 쓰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다 그 앱을 보고 차를 꺾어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빕니다. 그러면 다 오른쪽으로. 그래서 더 정체가 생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명절에는 반대의 것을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선택하는 것이 다양한데요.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여러분 사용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것도 단 한 번뿐인 인생 속에서 이 길로 가면 진짜 맞습니다. 이 길로 가면 하나님 앞에 상 받습니다. 라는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여러분 이 내비게이션 안 쓰시겠습니까? 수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려는 인간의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이 비치는 그 길 위에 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길이 어려운 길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치욕적인 십자가를 지시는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영광의 부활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내비게이션, 예수님이 따르셨던 그 내비게이션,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나오는 그 내비게이션. 여러분이 남은 인생이 언제인지 얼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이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시는 이 내비게이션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으로 가도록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었을 때 경험했던 놀라운 감사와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은혜의 사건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사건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 있지, 내가 하나님 말씀이 비치는 그 길 위에 서 있지라고 결단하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끝이 지옥일지라도 나는 내가 원하는 길로 갈 거야. 그런데 그가 원하는 길로 가면 결과는 지옥입니다. 구름같이 허다한 예수의 증인들이 걸어간 그 길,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으로 인도할 인생의 내비게이션인 하나님의 말씀의 빛 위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